안녕하세요. 양재민 선생님입니다. 지금부터 페어플레이와 스포츠맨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페어플레이를 설명하고 다음 시간에 스포츠맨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하는 것은 암기나 완벽한 이해가 아니라 선생님 이야기를 들으면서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한 스케치를 하는 것입니다. 외우려고 하지 말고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주세요. 수업은 다음과 같이 진행합니다. 먼저 이번 시간에 페어플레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다음 시간에 스포츠맨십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서 해볼 거예요. 오늘 수업이 중요한 이유가 스포츠맨십과도 연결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음 시간 마지막에 스포츠맨십과 페어플레이의 차이점도 배우기 때문에 오늘 수업을 잘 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페어플레이라는 말이 언제 어디서 나왔을까요? 페어플레이는 고대 그리스 올림픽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뜻은 정정당당히 경쟁한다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정정당당히 경쟁한다. 고대 그리스 올림픽이 무슨 말인지 처음 듣는 친구들도 있죠. 간단히 소개하면 올해 여름에 도쿄 올림픽이 열리잖아요. 그 올림픽은 천팔백구십육 년 제일 회 아테네 올림픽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열리고 있는 대회입니다. 그런데 이 올림픽은 천팔백구십육 년부터 한 것이 아닙니다. 고대 올림픽의 시작은 다양한 자료는 있지만 명확하게 언제 시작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열리는 올림픽과도 성격이 다릅니다. 그런데 고대 올림픽은 서기 삼백구십이 년, 지금이 이천이십일 년이잖아요. 서기 삼백구십이 년, 그러니까 예수 탄생 이후 삼백구십이 년이 지난 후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삼백구십이 년에 열린 대회는 제이백구십삼 회 대회였고요. 올림픽이 사 년에 한 번씩 열렸으니까 기원전 일 세기부터 열렸다는 것을 우리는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탄생 이전, 예수 탄생 이전 약 천 년 전부터 올림픽을 해왔다라는 사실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그 당시에 열렸던 올림픽을 고대 올림픽이라고 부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페어플레이는 고대 올림픽에서 시작이 되었고 정정당당히 경쟁한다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러한 페어플레이는 근대 스포츠의 탄생과 밀접한 관계를 갖습니다.
어떤 관계를 갖는지 선생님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선생님이 축구를 예로 들어 설명을 하겠습니다. 수업 영상을 보면 놀이가 게임이 되고 게임이 스포츠가 된다라는 설명이 나와 있죠. 축구를 생각해 보세요. 맨 처음 축구를 시작할 때 축구공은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상상해 봅시다. 나무 줄기를 엮어서 둥글게 만들어서 공을 만들었을 수도 있고요. 지금까지 남아있는 자료를 보면 돼지의 방광을 엮어서 공으로 만들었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또 조금 잔인하기도 하지만 전쟁이 끝난 후에 적군의 머리를 공으로 만들었다는 이야기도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잔인하니까 나무 줄기를 엮어서 공을 만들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공을 만들어서 동네 친구들 여러 명이 모여서 동네 친구들 여러 명이 모여서 공을 발로 차면서 가지고 놀다가 옆 동네 친구들이랑 시합을 하게 돼요. 옆 동네 친구들이랑 시합을 하게 됩니다. 그냥 공만 차면 놀이가 끝나지 않, 않으니까 골대를 만들게 됩니다. 골대에 넣는 시합을 하는데 또 하다 보니까 내가 사는 지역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어떤 물체를 발로 차면서 골대에 넣는 비슷한 게임을 많이 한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러면서 서로의 실력을 겨루어 보려고 합니다. 점점 의미가 커지고 있죠. 그런데 지역마다 놀던 방식이 다르니까 서로 경쟁을 하려면 서로 경쟁을 하려면 모두가 받아들일 수 있는 규칙이 필요해집니다. 규칙이 있어야 똑같은 조건 속에서 경쟁을 할 수 있게 되니까요. 그래서 규칙이 만들어지면서 스포츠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규칙은 누구나 받아들일 수 있고 누구나 받아들여야만 했기 때문에 규칙이 만들어지면서 정정당당히 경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페어플레이가 시작됩니다. 모두가 지켜야만 하는 규칙이 있고 그 규칙을 누구에게나 동등하게 적용하고 이러한 규칙을 지키면서 정정당당히 경기에 참여해야 하는 태도나 가치 판단의 기준을 페어플레이라고 보면 됩니다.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페어플레이는, 페어플레이는 모두가 지켜야만 하는 규칙이 있고 그 규칙을 누구에게나 동등하게 적용하고 이러한 규칙을 지키면서 정정당당히 경기에 참여해야 하는 태도나 가치 판단의 기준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대부분의 스포츠는 영국, 프랑스, 미국 등 다양한 나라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나라도 과거에는 신분제도가 있었습니다. 평민이 있고 귀족이나 왕족이 있고 또 중간에 중산층이 있었겠죠. 보통 평민들을 하류층이라고 보고 귀족이나 왕족을 상류층으로 볼 수 있죠. 앞에서 선생님이 놀이가 게임이 되고 게임이 스포츠가 되었다고 이야기했죠. 맨 처음 다양한 놀이를 평민이 주로 즐겼고 이러한 놀이가 신분을 넘어서 중산층 그리고 귀족, 왕족에게 차례대로 전해집니다. 그러면서 규칙이 만들어지고 하나의 스포츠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러면 스포츠를 즐기는 모든 사람들에게 당연히 페어플레이가 적용이 될 것이고 특히 스포츠를 주로 즐겼던 귀족이나 왕족의 삶의 방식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즉, 규칙을 지키고 정정당당히 경쟁하는 페어플레이는 승패에 관계없이 스포츠 자체를 즐기는 태도로 자리 잡았고 이러한 태도가 확산되면서 당시 사람들에게 요구되는 하나의 정신으로 정착되어 갔습니다. 한번 화면에 적어 볼게요. 스포츠를 주로 즐겼던 귀족이나 왕족의 삶의 방식으로 자리 잡은 페어플레이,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규칙을 지키고 정정, 당당히 경쟁하는 페어플레이는 승패에 관계없이 스포츠 자체를 즐기는 태도로 자리 잡았습니다. 글자가 잘 안 보여서 빨간색으로 다시 쓸게요. 스포츠 자체를 즐기는 태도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태도가 확산되면서 당시 사람들에게 요구되는 하나의 정신으로 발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규칙에 복종하고 상대를 존중하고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이러한 모습들이 있는데요. 시대적 상황으로 볼 때 모든 사람들에게 요구되는 가치와 일치했습니다. 그래서 페어플레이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요한 페어플레이를 학교에서도 가르치게 됩니다.
당시 학생들이 학교에서 스포츠를 배웠는데요. 지금 여러분들도 체육 시간에 다양한 스포츠를 배우잖아요. 그런데 스포츠를 배우는 것은 단순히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강인한 정신력과 협동심 같은 도덕적인 성격을 형성하기 위해서 배우게 되고 그 과정 속에서 페어플레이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스포츠를 배우고 그 안에 있는 페어플레이는 단지 스포츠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얼마든지 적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페어플레이는 스포츠뿐만 아니라 우리 삶 속에도 적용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페어플레이의 의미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봅시다. 페어플레이의 의미는 학자들마다 의견이 다릅니다. 그런데 페어플레이에 대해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페어플레이가 없는 스포츠는 더 이상 스포츠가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내용이 되게 추상적이죠? 좀 더 쉽게 생각해보면 여러분이 피구를 하는데 페어플레이를 하지 않는다면 피구는 스포츠라고 할 수 있을까요? 스포츠라고 할 수 없겠죠. 예를 들어서 내가 공에 맞았는데 아웃이 되지 않는다거나 나는 말랑말랑한 피구공을 던졌는데 상대팀 선수는 나한테 돌을 던진다거나 이러면 스포츠라고 할 수 없죠. 이렇게 생각해보면 조금 이해가 될 것 같아요. 페어플레이의 의미에 대해 다양한 의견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정정당당한 경기 참여와 정정당당한 경기 참여와 경쟁 상대에 대한 도덕적 태도는 항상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도덕적 태도에는 예를 들어서 겸손이나 배려가 포함이 될 수 있겠죠. 먼저 정정당당한 경기 참여는 규칙 준수를 통한 공정성의 확보를 말합니다. 규칙 준수를 통한 공정성 확보. 스포츠는 기본적으로 경쟁을 통해 신체 능력을 겨루는 활동이죠. 이때 경쟁 조건은 모든 참가자에게 동일해야 하고 그 결과를 누구나 수용할 수 있는 규칙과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기준을 공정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정성은 순수한 경쟁을 하기 위한 조건이 됩니다.
이러한 조건이 있어야만 순수한 경쟁을 할 수가 있어요. 즉, 스포츠는 시작 전에 공정성을 조건으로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피구를 할 때 피구를 하면서 규칙을 하나씩 만들어 간다거나 정하지는 않죠. 이미 규칙에 대해 여러분이 알고 있고 그러한 규칙을 피구를 하면서 지켜가면서 경기를 합니다. 그래서 페어플레이는 규칙을 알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규칙을 지키겠다는 약속이기도 합니다. 스포츠의 경쟁은 규칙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기서 스포츠만의 독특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축구를 보면 상대 선수가 부상을 당했을 때 공을 밖으로 걷어냅니다. 그런데 이러한 행동은 규칙에 포함이 되지 않는 내용입니다. 축구 규칙에 부상 선수가 발생했을 때 공을 걷어내세요 라는 규칙은 없습니다. 그리고 축구 규칙에 골키퍼를 제외한 나머지 선수가 공을 손으로 잡으면 안 된다는 명확한 규칙이 있는 것과 다릅니다. 상대 선수가 다쳤으면 공을 아웃시키라는 규칙은 없다고 했는데, 그런데도 이러한 행동을 하는 것은 경쟁자에 대한 배려를 실천하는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스포츠를 배우고 페어플레이를 알게 되면 습관처럼 우리 몸에 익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스포츠에 참여하고 학교에서 체육 수업을 듣는 것입니다. 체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가 되나요? 여러분, 오늘 내용이 좀 어렵죠? 오늘은 선생님 이야기를 차분히 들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선생님 이야기를 듣, 그, 여러분에게 차분히 설명을 해 볼 테니까 선생님 이야기를 듣고 잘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충분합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페어플레이는 스포츠에만 적용이 될까요? 스포츠에도 적용이 되는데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도 적용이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적용되는지 그러면 한번 살펴봅시다. 페어플레이는 규칙을 지키는 것이면서 동시에 어떤 행동이나 생각에 대한 평가의 기준으로도 활용이 됩니다. 한번 적어볼게요. 페어플레이는, 페어플레이는 규칙을 지키는 것이면서 평가의 기준으로 작용한다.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규칙을 지키는 것은 어떤 상황에서 해야 할 행위에 대한 요구와 반드시 해야 하는 행위에 대한 요구와 하지 말아야 하는 행위를 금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축구를 할 때 페널티 박스 안에서 골키퍼를 제외한 다른 선수의 손을 맞으면 핸드볼 파울이 되죠.
만약 손에 맞은 경우 심판은 바로 파울을 불고 경고나 퇴장을 주기도 하고 페널티킥을 선언해서 파울을 한 팀은 불리하게 됩니다. 또 축구를 할 때 상대 선수를 다치게 할 의도로 태클을 하면 퇴장을 당하기도 하죠. 그래서 페어플레이에서 말하는 규칙을 지키는 것은 스포츠를 할 때 발생하는 모든 상황에서 선수가 지켜야 하는 규칙을 잘 지키면서 경기에 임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축구에서 골키퍼가 아닌 다른 선수가 공을 손으로 잡으면 핸드볼 파울이 불리죠. 특히 페널티 박스 안에서 만약에 손에 맞았다 그러면 경고나 퇴장을 주기도 하고 페널티킥을 선언을 하죠. 또 상대 선수를 다치게 할 의도로 태클을 하면 퇴장을 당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페어플레이에서 말하는 규칙을 지키는 것은 스포츠를 할 때 발생하는 모든 상황에서 선수가 지켜야 하는 규칙을 잘 지키면서 경기에 임하는 것을 말합니다. 적어볼게요. 규칙을 잘 지키면서 경기에 참여하는 것을 페어플레이다 라고 어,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페어플레이가 평가의 기준으로도 활용이 된다고 했죠. 페어플레이는 어떤 행동이 좋은지 아니면 나쁜지, 바람직한 것인지 아닌지, 또 가치 있는 것인지 아닌지를 결정합니다. 예를 들어 축구 경기에서 부상으로 쓰러진 상대 선수를 무시하고 공격을 계속하거나 배구에서 득점을 한 다음 네트 너머에 있는 상대 선수를 바라보고 환호를 하거나 상대 선수를 무시하는 것들은 상대 선수에 대한 기본적인 배려와 예의에 어긋나는 행동으로 바람직하지 못하죠. 이처럼 페어플레이는 올바른 행위와 그렇지 못한 행위를 구분하는 가치 판단의 기준으로서 역할을 합니다. 가치 판단의 기준이다. 따라서 페어플레이는 내가 하고 싶을 때만 하고 하기 싫을 때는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지켜야 하는 행동 기준이고 스포츠를 할 때 마땅히 지켜야 하는 행동을 결정하는 원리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페어플레이는 내가 하고 싶을 때만 하고 하기 싫을 때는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지켜야 하는 행동 기준이고 스포츠를 할 때 마땅히 지켜야 하는 행동을 결정하는 원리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요? 여러분, 오늘은 페어플레이까지만 설명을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배운 페어, 페어플레이를 잘 생각하면서 스포츠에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해가 잘 안 되는 친구들은 영상을 다시 한번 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스포츠맨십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했습니다. 안녕.